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영흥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관광놀이시설인 짚라인과 엣지워크가 세워질 상가 분양입니다. 타워동과 상가동 두 개의 동으로 나뉘어 있으며 준공 후 운영 개시일은 이십오 년 오월 예정입니다. 짚라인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엣지워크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엣지워크란 모서리를 걷는다라는 뜻으로 높은 건물 위에서 안전하게 줄로 몸을 감싸고 줄을 의지하여 걸으며 스릴을 즐기는 익스트림 스포츠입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유명한 스포츠이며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영흥도는 갯벌 체험, 등산, 낚시 등의 관광과 장경리, 십리포 등의 해수욕장이 있으며 서해바다 수산물로도 유명하며 인근 도시에서도 아주 많이 찾아오는 관광지역입니다. 영흥도는 반경 오십 킬로미터 거리에 인천광역시, 서울, 경기도 등 수도권이 밀집되어 있고 약 이천육백만 명의 어마어마한 배후 수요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었던 관광산업에 다시금 청신호가 되며 짚라인과 엣지워크 사업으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어 연간 삼백만 명의 인구 수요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중 최소 십 퍼센트인 삼십만 명이 짚라인을 이용했을 때 연간 백억 이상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상가동과 타워동 두 개의 동으로 나뉘어 있으며 호실별로 분양 가능합니다. 한 호실당 사천오백만 원부터 투자 분양이 가능하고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 오천만 원 투자했을 때 연간 수익률 육백만 원이며 한 달에 오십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일억을 투자했을 시 연간 수익률 십이 퍼센트인 천이백만 원이고 월 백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상가 분양 투자 시 임대 수익 보증서를 드리며 신탁사에서 자금관리 신탁을 진행합니다. 수도권 관광의 랜드마크이며 영흥도의 여러 개발 호재로 인해 투자자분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소액 상가 투자이다 보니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젊은 분들께도 인기가 있고 일억 원 이하는 누진 공제액이 없다 보니 육십 대에서 칠십 대 분들께서 노후자금과 상속을 생각하시며 많은 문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인 분들도 분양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문의가 있습니다. 요즘 일반 상가는 공실률도 많고 오피스텔은 과잉 공급이고 아파트는 높은 대출금리로 인해 투자하기가 마땅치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특수한 분양 매물이 소액 투자로 할 수 있고 수익률 또한 십이 퍼센트로 초고수익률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